오늘도 텐스up 시작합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반응형 쇼핑몰을 만들면서 아키테이블이라는 그 디자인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방식은 이지 방식을 이용해서 저희가 사이트를 완성했는데요. 요렇게 이지를 쓰는 경우에는 1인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써주시면 괜찮은데, 제가 요새 또 웹 디자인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웹디를 하고 싶다, 내가 쇼핑몰에 취업을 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지 방식만 해가지고는 전체적으로 수정을 하거나 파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ASHFrame이라는 그 디자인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방식은 HTML하고 CSS를 보면서 수정을 해보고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페24 들어오시고요. 지금 현재는 저번에 선택한 요 디자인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저희가 디자인을 바꿔서 HTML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디자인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보관함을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디자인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기본 디자인 추가를 눌러줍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 아키테이블 했고요. 요번 시간에 ASHFRAME 할 겁니다. 요거 선택하고요. 일단 보시려면은 미리 보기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이미지가 있고요. 저희가 이미지 변경은 하면서 사이트를 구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거를 선택하시고 요거 추가를 해줍니다. 이런 거 뜨는데 거의 일반적으로 5분까지 안 걸리고요. 금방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면 요거 선택하고 대표 디자인 설정합니다. 대표 디자인을 설정하셔야 이제 작업하기가 조금 편한데요. 사실 이렇게 되어 있어도 요거 편집 누르면 작업은 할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대표 디자인을 설정하시면은 여기서 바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제 눌러보면 지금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편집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둘러보기 하실 수도 있고요. 저희는 그냥 아니요. 바로 시작할게요.
그래서 이지를 사용하실 분들은 그냥 여기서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여러 가지 수정사항들을 변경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희는 HTML 수정으로 들어갈게요. 확인 눌러주고요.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웹디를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내가 이미지를 다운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디터는 잠깐 내려놓고요. 사이트 한번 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아직도 그 웹디를 하고 있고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볼 건데, 지금 이렇게 만약에 되어 있어요. 그럼 제일 먼저 하는 건 저는 이미지를 다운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 사이트를 변경하려면 이미지 사이즈를 정확하게 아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각각이 사이즈마다 정해진 게 있으니까요. 변경하실 거를 받아주시면 되는데, 지금 얘는요, 제가 한번 여러 가지 디자인을 변경하면서 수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사항들이 다 변경되었고 이 사이즈도 사실은 변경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미지를 받으실 때는 원본을 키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서 가서 기본 디자인 추가에 가서 얘를 선택하고 미리 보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지를 항상 보실 때는 얘를 다운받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선택한 디자인이 요거잖아요. 그럼 요거하고 최대한으로 비슷하게 만드시려면 이 디자인 사이즈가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원본에서 이미지를 받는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여러분이 저는 지금 디자인을 많이 추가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보이지만 사실 여러분은 이렇게 보이시긴 할 거예요. 이미지가 들어갔을 경우도 있고 또는 이미지가 없고 조금 비어있는 곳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해당하는 이미지가 없거나 모듈이 없을 경우에는 또 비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지를 다운받으시려면 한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렇게 이미지를 한 가지만 받을 경우에는 그냥 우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얘를 가져와서 포토샵에서 변경해서 업로드 시켜주고요. 이미지를 많이 받아야 될 경우에는 FTP로 들어갑니다. 근데 혹시 또 이럴 수 있어요. 내가 여기 와서 우클릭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안 떠요. 이게 안 뜨고 위에 것만 있는 경우도 있고 HTML이 저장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얘를 캡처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각자 만약에 사이즈가 있을 경우에 최대한으로 100%에서 캡처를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웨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캡처를 저는 보통 하는데 한번 해보면 여기서 직접 지정해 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저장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 FTP로 이미지를 받으시려면 경로를 아셔야 됩니다. 경로를 알기 위해서는 보통 사이트에서는 우클릭을 하면요, 검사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사이트마다 좀 다릅니다. 저는 웨일을 쓰기 때문에 웨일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들어가면 이렇게 이 이미지의 경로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대충 뭐 스마트 배너 안에 어디 안에 있다는 거, 이걸 아셔야 거기 있는 이미지를 통째로 가져올지 아니면 얘만 저장해서 가져올지를 선택을 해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파악하실 때는 일단은 여기서 HTML에서 파악을 하신 다음에 일단 받아가지고 그 이미지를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File Uploader에서 다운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디자인 안으로 들어오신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File Uploader 눌러봅니다. 얘하고 얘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사용할 때는 여기서 파일을 이것도 업로드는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이거는 약간 오류가 있는 부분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쓰는 거는 저는 학생들한테 얘기할 때 File Uploader 여기를 쓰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러면 아까 그 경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원래 원본이 지금 열려져 있는 상태인데요. 저 오른쪽에 원본이고 왼쪽은 FTP 환경입니다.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는 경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얘를 갖다가 클릭했는데 지금 보면은 스마트 배너 안에 뭐 init 안에 뭐 이런 식으로 PNG 파일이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요 경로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니까 스마트 배너 안에 init을 한번 찾아볼 건데, 보통은 업로드를 찾으실 경우에는 업로드 방은요, 웹방 안에 보통 있어요. 여기서 보통 이미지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시는 거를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여기 SD 디자인을 가면 본인이 템플릿을 받은 템플릿이 이렇게 존재하거든요. 디자인 받은 거를 확인하시는 방법은 디자인 보관함에 오시면 한번 조금 넓혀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디자인이 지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바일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어졌다는 거 저번 시간에 제 수업을 계속 들은 학생들이 이제 아실 건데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모바일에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모바일 세 가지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PC로 가볼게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최초의 이제 디자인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걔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거고요. 지금 네 가지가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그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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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이름은 좀 다를 수 있어요. 옛날에는 요게 또 이름까지 이렇게 스킨 번호가 딱 나왔는데 지금 스킨 번호가 정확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그냥 가늠해서 하시는 수밖에 없고요. 지금 요거 ASHFrame은 스킨 11이에요. 요렇게. 그러면 찾아서 받아볼게요. 여기 스마트 배너 안에 init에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11번을 앞쪽에 화살표 열어봅니다. 그럼 뭐가 쭉 많아요. 그러면 여기서 스마트 배너까지 오세요. 그쵸? 이거 앞에 열어보시고요. 그러면 init이라는 폴더가 보여요. 그쵸? 카페24에서는 이렇게 복사하거나 다운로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폴더는 다운로드가 안 되고요. 이미지는 다운로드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럼 요걸 전체 선택하겠죠. 그래서 얘를 다운로드 할게요. 이미지가 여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일단은 한 번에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본인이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일단은 저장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RGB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풀어주시고요. 그래서 풀기해서 확인 눌러주고 됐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한번 해보면 이미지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지금 조금 크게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서 보면 사이트를 한번 보게 되면 얘를 잠깐 끌게요. 얘를 끄면은 지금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는 이미지가 모바일하고 PC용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모바일하고 반응형이기 때문에 모바일하고 PC를 이미지를 두 개로 만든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한 개로 물론 할 수도 있는데 한 개로 하게 되면 이미지가 잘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 모바일하고 PC는 이미지를 두 개를 만드는 경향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위쪽에 메인 이미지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여자 있는 이미지 이런 것들은 보시면은 이렇게 모바일하고 PC가 두 가지로 나뉘어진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없는 거 또 다운받아 놓을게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일단은 다 다운받아 놓고요. 그 다음에 포토샵에서 한 번에 작업하고 그 다음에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이제 업로드 하면서 분위기가 안 맞을 경우에는 디자인을 변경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위에 건 있는데 지금 상품에 대한 대표 이미지는 없어서요. 어차피 얘네는 사이즈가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한 개만 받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해서 받아 놓을게요. 여기에다가 어차피 대표 이미지는 그냥 한글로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구분해가지고 해주시면 되고요. 저장해놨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지금 세 가지 이미지가 없어요. 근데 얘네가 사이즈가 또 똑같거든요. 한 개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요거는 그냥 요 이름 그대로 저장할게요. 그러면 얘네도 그냥 받아볼까요? 아마 2, 3으로 되어 있을 것 같은데, 그쵸? 됐고, 그 다음에 얘도 있습니다. 3번까지 받아놨고요. 그 다음에 얘네는 다 상품이니까 상품 만들어서 넣으면 되고, 동영상은 또 동영상 넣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나중에 부족한 거는 또 다시 한번 더 다운받아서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